역시나.
그, 그건 네가 어렸을 때 갖고 놀던 장난감 검이잖아.
흠, 데이아 공주님이 숲속에 살던 드래곤을 무찔렀도다. 드래곤의 머리는 사막의 성에 걸렸고 그녀의 용맹함은 평화와 번영을 이끌었노라. 자, 어서 가장 중요한 대사를 말해보렴.
직접 하세요.
드래곤을 쓰러뜨린 건 너잖니. 다들 네 말을 듣고 싶어 한단다. 하, 여전히 긴장하는구나. 하는 수 없지. 내가 말하마. 여기서 승리를 선언하노라. 사악한 드래곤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니라.
음, 음.
여기서 승리를 선언하노라. 드래곤은 이제 없어, 아버지.